Vece del fandango, una marcia per il fango, per montagne, per valloni, con nevi e saglioni al concerto di tromboni.
강화도 마니산이 뭐 풍수지리학적으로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까? 거기까지 오셔서 천제를 지내셨다고 하는 곳은.
그것이 뭐죠? 한반도 요렇게 하면 금계포란 가운데 알맹이죠.
예.
그게. 한반도 이쪽으로 이렇게 오므렸다고 하면 이렇게 내밀었는데 그냥 뻗으면 요뭐 조금 뻗기도 하지만 경기를 중심으로 요가서 알, 상으로 하로 중간이에요.
예.
핵심이라는 말이.
핵심이죠.
근데 이제 또 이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전에는 옛날에는 여기가 이렇게 연결되지 않았겠느냐.
연결됐어요.
예. 그러면은 배를 타고 올 일도 없고.
연결됐어요.
예.
연결이요. 교주만하고 산동성에 교주만 끄트머리하고 여기 황해도
예, 예. 예. 예.
장현꽃인가 무엇인가 이 장산곶 그거하고 이게 연결이 됐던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그 가운데가 이렇게 가라앉은 겁니까?
그게 가라 터지면서 백두산이 주저앉았지.
일본 열도도 이게 여기 붙었던 거라면요.
붙었던 거죠.
근데 일본 열도 경우는 이 사이에 바다가 너무 깊어가지고 좀,
아니에요. 맞붙었다가 또 빠져나간 거예요.
아, 떨어져 나왔단 말씀이에요.
떨어져 나간 거예요.
예.
나도 일 없는 사람이요. 그게 여러 가지로 봐서는 같은데 이상하다는 생각으로 지금이라도 가보면 또 오면 또 돼요.
예.
부산서부터 함경도 이 두만강 연안까지 쫓아가서 쭉 가면 20리 30리 흙을 요가 아무데 소산이다 아무데 소산이다 해가지고 흙을 전부 토지를 이놈을 전부 걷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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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가
걷어가지고 일본 들어가서 하관서부터 저 함관거정 북해도 들어가는 함관거정 아오모리거정 가면서 이놈을 떼보니까 똑같아요.
아. <laughs>
이게 이수가 똑같고.
이야. 그건 일 없는 사람이 아니라 요즘에 과학자들이
난 과학자도 아닌데,
실증적으로 할 때 쓰는 방법 중에서도 아주 가장 <laughs>
실제로 이게 말만 해서 소용없는 거 틀림없이 그거 아니냐 하고서 보면 여기 지금 무엇인가 여기 설악산 금강산하고 연락하는데 설악산 지대가
예. 예.
장아, 장야, 나가노.
예, 낙가네요.
그 편잭인데 산이 거기도 여기 모양으로 좁니다.
예.
똑같은 데니까 똑같이 갈라진 데니까.
그게 어느 때쯤 될까요?
어디 강계?
아니, 이렇게 갈라진 것이요.
갈라진 게 그게 일본 사람들은 여기 먼저 일본 사람 왔을 때 내가 그런 소리 하니까 저희는 선생님들이 12,000년 전에 갈려졌다고 그런다고 그래. 12,000 안쪽에 갈렸어요. 8, 9,000년 될 거예요. 한 8,000년이나.
예. 결국 갈라지면서부터 이제,
갈려지면서 부사산 솟아오르고 또 입죽이 터지는데 이 호수지 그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북쪽에 있는 호수 있는 그님이 터지면서 이게 왜 터졌는 거니? 몽고 사막이 호수란 말이야. 12,000이 되는 큰 사막이 호수인데 그게 분기돼서 3,000척 1,000m 이상의 분기가 됐거든.
예.
모래로 푹 솟아면서 물이 쑥 빠지는데 그거 빠지고 이거 빠져나가면서 터지고 저 일본 나가고 하는 바람에 백두산이 주저앉았어.
그게 만년 이전,
말년 안 팠대죠.
그럼 백두산이 주저앉았다 그러면 지금 백두산을, 현재 백두산이 원래는 훨씬 높았다는 말씀이신가요?
곤륜산보다 넘었을 거예요.
예.
그 세계의 종산이라고 했던 건데 거기서 그게 이거 깔아나간 바람에 주저앉았어.
예.
이게 지질학상으로 보면 흙을 가서 보면 이것이 만책이 12,000척밖에 안 되는 그 산의 턱이 아니고 곤륜산 흙보다 더 이게 지질이 높은 흙이란 말이야.
예. 예. 그럼 그 당시에는 백산이라고 할만,
흰산이라고 했겠지, 흰산. 그 장백이라, 장백.
예.
긴장자하고 장백인데 중국 사람이 제 것을 다 높다고 하는 사람인데 좋다고 하는 사람인데 백두산 평을 쓰기를 명산도에 가서 써놓기를 뭐라고 써놓은 거니? 웅과노악의 장백산이라고 해요. 웅과노악의 부시만산이라. 오악, 중국의 다섯 동서남북의 오악 그 산을 그 산의 수들은이 되고 말이지.
예, 예.
제일 꼭대기 어른이 된다는 말이야. 어른이 되고 부시만산이라 만산을 다 굽어본다 이렇게. 그럼 이제 산은 종산이다 그 소리지.
그 전에 일본에서 이제 아주 그 수수께끼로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일본에 4, 5천 년 이상 된 철기 문화의 유적이 나타난 거를 이제 굉장히 수수께끼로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그게 지금 말씀하시는 걸 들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붙여놨다면은 백두산족이 썼던 철기의 어떤 유적으로.
있을 수 있지. 그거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철기는 언제 정도?
글쎄, 그건 나 잘 구고를 안 해봤으니까 모르겠어.
예. 예, 예. 그 저희 이제 그 기록으로 봐서는 치우 천황 시절에 이제 쇠를 달궈서 쓰질 않았느냐 이런 기록들이.
치우의 무엇이 동두차력이라는 것이 투구 쓴 거지, 투구.
예. 예, 예.
철갑 입고 <laughs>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무기를 이제 쇠로 다려서 했다고 하니까 그거하고 연결을 시켜보면은 좀
쓴 거죠, 뭐.
만년 전이면 신석기 시대인가요? 어떻게 되나?
반만 년 전이면은, 만 년 전이면은 신석기 초기가 되나요?
만년 전.
그런데 지금 여기 연세대인가 거기서들 공주 와서 석장리라고 하는 데 와서 파봤는데 거기서 뭐 석기시대 유물 8,000년 전 물건이 나왔다든가 그러더니
뭐 그렇다고 그러대요. 우리 남반구에서도.
한반도에서 거기 나오죠.
많이 나오고 있다. 벌써 이제는 예.
네, 여기저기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역사가들이 여기 앉아서 괜히 딴소리 하지 말고
예. 돌아다니면서 찾아보라 이거예요.
만주 가서 찾아봐라는 거예요. 그 현장에 가서 뭐가 나오나.
사실 이제 고고학이나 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가보고 싶을 텐데 그게 지금 이제 <laughs> 조건이 못 가게 돼 있어서 갈 수 있습니까 이게?
조건은 마음대로 들어가요. 한국 사람들 뭐 가끔들 거기 다니면 사진도 빼기고 다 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조사를 하려면은 장기 체류를 하면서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 남한테는
아니 거기 저 중공사 한국 사람 대접하는 거 그렇게 나쁘게 안 해요.
그렇습니까? <laughs>
거기가 지금 자치령 준 것이 까닭이 있지. 만주에 <clears throat> 길림성, 동안성, 간도성 가서 자치령 주는 것이 중국으로는 까닭이 있어요.
예. 어떤
소련놈을 당하려면
예.
도선님이 아니면 못 당한다 이거야.
그러니까 자치령을 줘가지고
그 거기다 갖다 이래놓고 또 한 가지가 있는 것이 그건 내가 괜히 잘못 말하다가 당할까봐 내가 말하기가 난처 하지만
예.
연해주 미 소련 극동함대라는 것이 7함대보다 더 강하지 않냐 말이야. 연해주 소련의 극동함대라는 게 미국 7함대보다 강하단 말이에요.
예. 예.
뭔 것이 다 완비가 됐으니까 등 뒤 밀산 호림 꼭대기 가서 누르면 누를 것이 있지 않아요?
너 가봤냐면 내가 가봤다고는 못해.
예.
가봤다고는 안 해도 가면 어디 있는 거야 찾으려면 찾지 못 찾지 않지. 미국 녀석이 거기 가서 이걸 해놓는데 이거 해주는데 중공한테 무슨 소리를 했는지 모르죠. 중공한테 그거 빌려줄 땐 북쪽 소련이 못할 거는 내가 맡아봐 그런 거 아닌가 모르지.
예.
거기다 해놓고 만약 이렇게 하려면 뒤에서 이렇게 하겠다는 이거지 뭐 별거 아니지.
그거 알겠네요.
응?
전략적으로 보면 충분히 가능성이.
가능성 있지.
예. 중공도 뭐 소련하고는 대치 관계니까 중공도 희망하죠.
그렇지.
전 자치구를 만들어 놓은 이유는 이제 그런 점에서 보지는 않았고요. 다만 이제 하도 이제 중공이라는 땅이 크고 또 아무리 요즘에 이제 그 통신이라든가 정보가 발달해서 다스리기가 쉽다고는 하지만 어느 만큼씩은 이제 자치를 인정을 해주는 것이 오히려 전체적으로 통합해서 잘 통치하는 데는 나은 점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거기 사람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예,
모택동이 보통 공산은 아니다, 난 이렇게 봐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공산은 아니고 모택동이하고 장개석이하고 한 개 팀입니다.
예, 그렇죠.
한 개 팀인데 나라만 위하면 되는 거다. 장개석이가 나이가 모택동이면 손위인데 그 자기들로 가는 계기에선 아래입니다. 조금 아래입니다.
아, 모택동이 더 위입니까?
그걸 보는 게 있어. 조금 아래요.
예.